이번 시간에는 우리 사용자 정의 함수 작업하는 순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 정의 함수 작업하는 순서요. 맨 처음에 이제 사용자 정의 함수를 만들겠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키보드에서 Alt하고 F11번을 땅 하고 눌러주면 됩니다. 요 Alt하고 F11번을 누르게 되면 우리 마이크로소프트 비주얼 베이직 4 애플리케이션에서 이 비주얼 베이직 프로그램이 실행이 돼요. 실행이 되면 이제 비주얼 베이직 창이 뜨는데 거기서 이제 비주얼 베이직 그 메뉴에서 삽입이라는 그 메뉴에 찾아가기 때문에 이제 모듈이라고 있습니다. 이 모듈을 우리가 삽입해서 이 모듈에다가 우리가 사용자 정의 함수 그 코드를, 그 명령 코드를 우리가 이제 입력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입력이 다 끝나고 나면 우리가 이제 비주얼 베이직 그거를 이제 종료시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엑셀로 되돌아갔죠. 그럼 우리 수식 입력줄 맨 앞에 보게 되면 우리 함수 삽입하고 요 아이콘이 있어요. 요 아이콘에 클릭하게 되면 이제 함수 마법사가 짜잔하고 떠요. 뜨면 거기서 이제 우리가 사용자가 만든 함수 그걸 이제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화면상에 함수 인수를 입력해라 라고 해서 함수 인수를 입력할 수 있는 그 대화 상자가 나타나요. 거기다 이제 우리가 인수를 찍어주고 그리고 확인 버튼만 눌러주면 이제 끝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말로 하게 되면 이게 되게 어려워 보이잖아요. 자, 엑셀을 통해서 한번 보자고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엑셀이 있죠. 여기서 이제 만약에 내가 사용자 정의 함수를 만들겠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키보드에서 Alt 버튼 꾹 누르고요. 키보드 맨 위에 상단에 보게 되면 F1번부터 시작해서 F12번까지 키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F11번이요. Alt하고 F11번 같이 누르면 됩니다. 해서 Alt하고 F11번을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비주얼 베이직 창이 이렇게 뜹니다. 뜨면 여기서 맨 위에 보게 되면 이제 삽입이라는 메뉴 있어요. 삽입이라는 메뉴에 들어가서 우리 여기서 이제 모듈이라는 걸 우리가 추가시켜주면 됩니다. 그럼 모듈하고 이렇게 이제 떠요. 뜨면 이곳에 아무것도 없죠. 이곳에다가 이제 우리가 코드를 작성해 주면 돼요. 해서 우리가 사용자 정의 함수 만들 때는 무조건 이렇게 해야 돼요. 무조건. 어떤 문제를 풀든 사용자 정의 함수면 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코드를 쭉쭉 전부 다 이제 작성을 해요. 작성을 하고 나서 우리가 비주얼 베이직 얘를 꺼도 되고요. 아니면 맨 앞에 보게 되면 이제 엑셀 아이콘이 있죠. 이 아이콘을 눌러서 엑셀로 되돌아가도 됩니다. 둘 중에 아무거나 해도 돼요. 그렇게 해서 이제 비주얼 베이직 창을 만약에 껐어요. 끄고 나서 우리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엑셀로 되돌아왔을 때 여기가 이제 수식 입력줄이죠. 그 앞에 보게 되면 fx에서 요게 이제 함수 마법사 이제 불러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함수 마법사 요 아이콘만 클릭해주면 됩니다. 클릭하게 되면 지금처럼 함수 마법사하고 이렇게 뜹니다. 뜨면 이곳에서 우리가 함수를 선택해주면 되는데 지금 이곳에 보게 되면 범주 선택하고 있죠. 여기 보게 되면 최근 사용한 함수라고 돼 있는데 얘를 클릭하게 되면 맨 밑으로 내려갔을 때 맨 밑에 이제 사용자 정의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사용자 정의 함수를 지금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용자 정의 함수를 만들고 나면 맨 밑에 생겨요. 생기면 그거 선택해주고 우리가 인수를 이제 입력하고 확인 버튼만 눌러주면 이제 함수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용자정의함수 작업 순서가 이렇게 된다. 요거 이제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